안녕하세요. 안세진 아, 댄스하고 있네요. 여기 구룡사입니다. 탑 보시죠. 여기가 대웅전이고요. 아, 이렇게 지금 아, 구룡사 경내입니다. 에, 아니, 여기가 옛날에 대웅전 요 자리에 아홉 마리 용이 살았었대요. 요 자리에. 근데 이제 의상대사가 아홉 마리 용을 어, 없애버렸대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대웅전을 짓는데 그래도 절이 계속 쇠퇴하더래요. 그래서 보니까 거북이가 있대. 그래서 거북이를 물리쳐가지고 거북이 때문에 그런다 했더니 그래서 또 거북이 물리쳤는데도 또 계속 쇠퇴해서 다시 또 도인이 나타나서 거북이를 없, 다시 살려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 구룡사가 거북이 구자 씁니다. 저는 아홉 마리 용인 줄 알았는데 구룡사 와가지고 보니까 구자가 아홉 구자가 아니고 거북이 구자예요. 그래서 에, 구룡사가 됐습니다. 에, 오늘 이렇게 이렇게 와가지고 어, 자, 여기 이제 계속해서 보시면 제가 구룡사 앞에서 열두 개 발, 안세진이 열두 개 발 할 거고요. 안세진이가 댄스 도우미 사업합니다. 아, 댄스 도우미 에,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고 안세진이 학원에 오셔서 연습하시면 돼요. 아, 댄스 도우미 현재 다섯 명 확보되어 있습니다. 다섯 명 어, 번갈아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는 에, 구룡사. 그리고 여기서 이제 구룡사에서 제가 혼자 열두 개 발 찍어서 연습 에, 보여드릴 테니까 그것도 열두 개 발, 구룡사와 열두 개 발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에, 저기 예. 그리고 또 이제 어, 안세진이 그 유에스비 팔아달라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제 출장 강습은 당분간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반응이 안 좋아? <laughs> 없어. 집에 쫄딱 망했네. 대전에서 망하고. 예, 인생은 망하는 거예요. 어, 어떤 사람이 사업하다 망해가지고 어, 스, 어, 스님을 찾아갔대요. 스님, 저는 평생 되는 일이 없는데 요번에 사업하다가 또 망해갑니다 했더니 스님이 한다는 말이, 그럼 정상 아이가? 니는 평생 망했는데 뭘 또 망한다고 마음 아파하는 거. 니는 망하는 게 정상인데 정상적으로 살고 있구만. 니는 사업이 잘 되면은 그게 비정상이지. 니는 팔자가 망하는 팔자 아이가. 그 뭐 마음 아파하나. 그래서 마음이 안 아팠다는 어, 그 설이 있고요. 지금은 어, 구룡사. 그래서 안세진도 별로 뭐, 뭐 요즘 뭐 이제 망해도 별로 신경 안 써요. <laughs> 그래서 오늘 또 구룡사 이렇게 왔습니다. 자, 어, 거북이 구자예요. 거북이 구자. 이거는 어, 아홉 마리의 용이 아니고 에, 거북이가 에, 거, 거북이 구자고요. 구룡사. 예, 역시 사람은 어설프게 하면 안 돼요. 구룡사 경례 한번 어, 때려볼게요. 예, 이렇게. 아, 예, 멋있죠? 예, 구룡사 경례가 되겠습니다. 예. 댄스 도우미 사업하고요. 안세진이 많이 후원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댄스 도우미 사업합니다. 아, 많은 신청 문의사항 전화 환영하고요. 아, 사교댄스 도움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아, 학원에서 하셔도 되고, 어, 무도장에서, 어, 하셔도 되고, 제가 파견 사업입니다. 예, 이렇게 뭐 구룡사 절이 짧네요. 뭐 요거 다야. 예, 끝이에요. 더 이상 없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더 이상 없어요. 어, 예, 요거, 요가 끝입니다. 예, 여기 이제, 예, 여기는 뭐 그냥 차 파는데, 예, 차 파는데. 예, 예, 예. 자, 여기는, 아, 구룡사에 있는, 아, 차와 T N 스토리, T 영어로 T N 스토리, 예, T N 스토리 영어로. 그래서, 예, 딱 들어가 보니까 팔각형으로 돼 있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 팔, 칠각형이구나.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공짜예요. 어, 난 공짜. 원래 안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공짜라 들어오는 거야. 여기는 그러니까 겁나가지고 요즘에 장사가 안 돼서 돈이 없어. 하스바. 예, 이렇게. 예. 요렇게 이제 구룡사 차, 아, T N 예, 스토리, 예, 이렇게 해서 처마 한번 보시고요. 어, 구룡사. 어, 여기 장난 아니네. 여기 마룻바닥도 나가볼게요. 오, 좋다. 예, 난간. 예, 야, 저기 경치 죽인다. 예, 야, 이거, 이거 죽이죠. 이게 돌에. 저 돌에 저렇게 나무를 쫙 했어요. 야, 한번 당겨볼까요? 야, 저거 죽인다. 예, 예. 와, 진짜 멋있다. 예. 그래서 나무가 그냥 돌을 박았네. 세게. 야, 나무가 돌을 박다니. 아, 이상하죠? 아, 우리 형님 아우님도 이상해. 아, 저놈 자식아 맨날 박는다. 뭐 그 얘기만 하네. 있어봐. 그러겠다. <laughs> 아, 진짜잖아. 봐봐. 저 나무가 돌을 박았잖아요. 안 그래? 형님 아우님들 다 혼자 살잖아. 저런 거 보고 나 같은 느낌 없으면 다 이제 형님 죽을 때 된 거야. 나 같은 느낌, 난 아직 살, 난 아직 살 때 됐네. 우리 나는 우리 형님 아우님들, 예, 살 때 됐어. 댄스 도우미 사업합니다. 유에스비 백이십팔 기가 팔아주세요. 먹고 살아야 댕. 안세진이가 구룡사에서 차와 이야기 코너에서 아무도 없을 때 기초 열두 개 발 너무 중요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여자가 앞에 서 있어요. 자, 이렇게 옆에 섰어. 자, 예비 자세 일 번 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일 번 발. 예. 그 이 번 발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음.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예. 예. 편안하게 하시면 돼. 저처럼 아무 데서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삼 번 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아무 데서나 저처럼 집에서 요즘 코로나잖아요. 그죠? 코로나니까 방 안에서 이렇게 연습하세요. 그냥 테레비 보시면서, 테레비 보시면서 주머니에 손 놓고 저처럼 주머니에 손 놓고 배낭 메고 뭐 아무거나 들고 뭐 역기 들고 해도 되고. 이게 삼 번 발이야. 이제 발을 설명은 안 할게요. 근데 이제 하도 많이 해서 이제 열두 개 발을 알 거야. 그 사 번 발이야. 이렇게 테레비 보면서 이렇게 아 멋있다 이렇게 여기 안에 오 번 발 이렇게 오 번 발. 오 번 발을 이제 두 번 연습하시는 게 좋아. 자, 누구 올까 빨리 할게요. 아무도 없네. 육 번 발. 그 편안하게 하는 거야. 이렇게 편안하게 육 번 발. 어, 어. 자, 칠 번 발. 테레비 보시면서 저처럼 그냥 편안하게 해요. 이렇게. 어, 이게 칠 번 발이에요. 칠 번 편안하게. 그렇게 해서 일 번 발로 마무리. 자, 팔 번 발. 그냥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팔. 자, 여기 아마 예리하신 분은 저 발에 그 티눈 있는 거 보실 거예요. 제가 지금 삼십 년째 티눈하고 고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춤이 어거정하다고. 팔 번 발. 티눈이 아파가지고 눌리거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진짜 지금 와서 제가 고백하는 건데 제가 춤이 어거정한 게 이유가 있다고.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지? 티눈 눌러서. 그래도 참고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어거정해도, 어, 그냥 봐주시기 바래요. 이거 티눈이 존나 커요. 어, 예. 자, 십 번 발. 자, 오 번 발 해가지고, 어, 백 스텝. 예? 이렇게 백 스텝 가는 거야. 십 번 발. 자, 십일 번 발. 예? 십일 번 발, 일 번 발로 건너가서 여기서 틀어주기. 이런 식으로 그냥 가는 거야. 이렇게 집에서 그냥 시-, 조그만 공간에서 해요. 싱크대 앞에서. 어, 혼자 아무도 요즘에 고시원에서도 하겠다. 고시원. 어? 자, 그 다음에 일 번 발로 마무리 쳤어. 자, 십이 번 발, 오 번 발로 해가지고. 어? 십이 번 발. 그래서 그 팔 번 발로 넘어가서, 자, 꺾는 발. 이렇게 좁은 데서 하시는 거야. 어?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 도는 일 번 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좁은 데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주머니에 손 넣고, 주머니에 손 넣고 그냥 테레비 보면서, 어, 이렇게 뭐 저도 이렇게 보면서 하잖아. 어, 이렇게. 어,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그냥 요만한 공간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열두 개 발은 저처럼 눈 감고 돼. 이렇게 눈 감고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렇게 눈 감고, 눈 감고, 아, 일 번 발, 이렇게. 아, 이 번 발, 이렇게 눈 감고, 눈 감고, 제가 눈 감았어요, 지금. 눈 감고. 어? 아, 삼 번 발, 눈 감고 하는 거야, 눈 감고. 뭐 이거 손 이렇게 할 필요 없어. 이렇게 하면 더 좋지. 그렇지만 뭐, 어? 이따 손 놓고 나머지는 우리 학원에 오시면 도우미 선생님이 있거든. 손잡고 하는 거야. 아니면 저한테 특강 두 시간, 특강 두 시간만 하면 된다고. 열두 개 발. 그래서 오늘은 또 누가 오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 번 발입니다. 일 번 발이네요. 이 번 발이네요. 이 번 발 하네요. 이 번 발.
한 번 더.
이 번 발 한 번 더.
네, 삼 번 발 하네요. 삼 번 발. 뒤로 가는 삼 번 발. 앞으로 가는 삼 번 발. 한 번 더 삼 번 발. 뒤로 가네요. 삼 번 발. 여섯 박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사 번 발이에요. 옆으로 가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번 발 하네요. 오 번 발 삼각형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칠 번 발 하네요. 육 번 발, 육 번 발 터널 발. 육 번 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칠 번 발 할 건가 봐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팔 번 발. 아, 일 번 발로 마무리했어요. 팔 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으로 갔다가 뒤로 내려오네요. 자, 육 번 터널 발 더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구 번 발 따라가기. 오 번을 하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 번 발 오 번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일 번 발 하나, 둘, 셋, 넷. 오 번을 하고 일 번 발을 하고 틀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이 번 발 오 번을 하고 하나, 팔 번 하고 꺾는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열두 개 발을 다 했어요. 와. <laughs> 감사합니다.